Welcome to my world.
경매로 이번에 나와서 이게 지목이 이게 전인데 이것도 경매로 나왔다가 변경이 돼갖고 몇 개월 만에 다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또 오늘 추천을 한 겁니다. 워낙에 좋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핵심이 뭐냐면 진입도로의 문제가 좀 있거든요. 왜 건물을 짓기 위하다 보니까 도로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도로는 국토의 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도로가 있고 도로법에 의한 도로, 사도법에 의한 도로, 지적법에 의한 도로가 있는데 우리가 필요한 도로는 건축법에 의한 도로입니다. 건축법에 의한 도로는 건축허가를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개인 도로가 있고 개인 땅을 가지고 도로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내 땅에서부터 공로, 다시 말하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만드는 도로를 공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내 땅에서부터 공로까지 연결이 없을 때 내가 공로를 연결시키는 조건으로 건축허가가 나는 거고, 그때 내 땅에서부터 공로까지 연결시키는 거는 땅 주인한테다가 사용승낙을 받으면은 그때부터 그것은 건축법상 도로가 되는 겁니다. 건축허가 또는 신고 시에 시장군수구청장이 그 위치를 지정하여 공고한다는 사용승낙을 받아서 건축허가 때 여기를 도로를 쓰겠습니다 하고 신청을 하면은 허가를 내면서 거기를 진입도로를 쓰라고 지정을 하는데, 지정할 때 누구한테 땅 주인의 사용승낙을 받아서 지정을 하게끔 되면 그때부터 그거는 건축법상 도로가 되고, 건축법상 도로가 있으면 그게 건축허가를 낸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땅 주인의 사용승낙을 받아야 된다는데 다음에는 땅 주인의 사용승낙을 안 받아도 된다 그랬죠. 언제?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하는 경우. 그럼 지방자치단체 정하는 경우에 보면 여기 당진이죠. 당진시 건축조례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현재 주민이 사용한 통로를 이용하여 건축물의 진출입로를 사용하는 도로. 다시 말하면 현황 도로를 가지고 지금 건축허가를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 도로가 있다고 할 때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도로가 아니더라도 건축법상 도로를 이용하고 건축허가를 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게끔 되면 일산 서구인데 땅이 얼마죠? 27억대가 얼마까지 하락했죠? 6억 6천까지 하락했습니다. 고양 2023 7518인데 땅이 몇 평이죠 지금? 한 46평인가요?
그렇게 됐습니다. 뭐. 자, 여기 등기부 등본에도 아무 앞서 있는 가처분 가등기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감정평가사가 만드는 거고, 요거는 제가 스마트 국토정보에서 본 거고, 요거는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위한 항공사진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 자, 보십시오. 여기 보게끔 되면 이렇게 도로가 있죠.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건축법상 도로는 너비가 4m 이상이 돼야지 도로가 되는 겁니다. 너비가. 근데 제가 보면 지적법상에 있는 그 공로는 너비가 4m가 안 돼요. 그러니까 도로와 공로가 있다고 하더라도 건축법상 도로의 넓이를 적해지지 않기 때문에 건축허가가 안 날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건축허가 난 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뭐가 있죠? 여기 건축허가 났죠. 건축허가 났는데 왜 건축허가 났나고 봤더니 여기 보면 잘 보십시오. 여기 뭐가 있죠? 여기 건축허가 났는데 여기 땅이 도로가 좁은데 여기 보면 도로가 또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도 도로가 또 있죠. 여기도 도로가 또 있죠. 다시 말하면 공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건축허가 날 때는 그 건축허가 난 앞에 땅에 도로를 또 만드는 거다 보니까 하나는 공로가 있고 하나는 개인 도로가 있는 겁니다. 여기도 길지지에 있는데 여기도 보면 도로가 두 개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로가 있고 개인 도로가 있습니다. 사도가 있고 두 개가 겹쳐 있다는 얘기. 그럼 왜 이렇게 됐느냐? 자, 보십시오. 건축법 제46조를 보시게끔 되면 도로와 접한 부분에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선은 대지와 도로의 경계선으로부터 한다. 다만 2조 1항 11호에 따른 소요 너비에 못 미치는 너비의 도로인 경우에는 그 중심선으로부터 소요 너비의 2분의 1의 수평거리까지 물러난 선을 건축선으로 한다. 즉 다시 말하면 내가 공로가 있는데 2m밖에 안 되거든요. 2m밖에 안 될 때는 그 중심선에서부터 내 땅에 도로가 넓이는 때까지 도로를 하면은 내 땅을 도로로 양보를 하니까 건축허가를 내준다는 얘기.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이 땅 주인들이 자기 건축허가를 내기 위해서 자기 땅을 뭐야? 도로 쓰는 걸 양보를 했다는 얘기. 우리도 우리 땅에 도로가 부족한 것은 건축선에 의해서 도로 넓이만큼 한 2m를 후퇴한다고 그러면 건축허가가 난다는 뜻이죠. 이거 언제든지 건축허가 날 수 있는 이 땅이 감정가가 얼마? 27억짜리가 얼마까지 하락했다고요? 그리고 용도 지역이 무슨 지역이죠? 보존관리 지역이죠. 계획관리 지역이 좋아요? 보존관리 지역이 좋아요? 왜 좋아요? 계획관리 지역이 보존관리 지역보다 좋은 이유. 건폐 용적률, 건물을 질 수 있는 거. 근데 여기 뭐 아파트를 질 거예요? 빌딩을 질 거예요? 아니면 개인주택 질 거예요? 개인주택 짓는 보존관리, 계획관리지나 보존관리가 다를 게 없다 이런 뜻입니다. 전부 다 여기 뭐야? 주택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이거를 1000평이나 되는 거를 분할해서 팔아야 돼? 그냥 팔아야 돼?
얘기하면은 이런 경우에 우리 수강생들이 같이 4명이 공동으로 같이 들어가서 낙찰받고 같이 4개를 쪼개는 거예요. 공유물 분할로. 그럼 따로 공유분할을 해달라, 뭐 농지인데 해달라고 할 거 없어. 4명이 사갖고 4명이 뭐야? 공유물 분할을 하자면 공유물 분할하게끔 소송을 내게끔 그냥 판단이 그래. 그럼 니네들 4명이니까 분할하는데 어떻게 분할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이렇게 분할하면 우리가 금을 그거 갖고 와라. 금을 그거 갖고 제출하면 그대로 어떻게 하나? 분할하고 판결 내줘. 판결하면 지역권에서 잘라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면서 그 땅에 도로를 낼 사람이 그 도로 넓이만큼 2m면 후퇴해가지고 건축허가를 났으면 얼마 되는데 20억짜리가 6억까지 떨어졌는데 감정가격이 20억짜리가 비싸게 그 땅은 15억 원 가는데 6억이라고 7억이라고 보면 15억짜리가 7억이 8억이라는 차이가 있잖아요. 혼자 투자해, 넷이 투자해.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오늘 끝나고 나면 기왕 가야 돼. 같이 여러분들끼리 같이 인사하고 인사 한번 하고 그래서 같이 한 번씩 밥도 먹고 뭐 하다 보면은 서로 마음에 맞는 사람에서 그럼 당신 이번에 나하고 같이 한번 들어가면 되지 않나 이런 얘기예요. 뭐 그렇게 한다 그래도 이름도 공동으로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 나중에 마음에 안 맞아도 상관할 게 없어. 왜? 낙찰을 받고 나서 공동으로 같이 받는데 바로 분할돼서 따로따로 갖고 있으니까. 쓸 때까지 공동으로 같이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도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투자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느냐 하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건축법 보면 이게 4m가 돼야 되고 그 도시지역이 아닌 지역은 6m고 도시지역, 그러니까 도시지역은 6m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라는 비도시지역이기 때문에 4m의 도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나한테서 끝까지 4m, 그 앞에 도로가 한 2m밖에 안 되다 보니까 최소한 더 나한테서 한 2m만 후퇴를 한다고 하더라도 땅 한 몇십 평만 그냥 도로로 하려 한다 그래도 도로가 넓어짐으로써 내 땅 가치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땅을 도로로 쓴다는 걸 너무 아까워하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놓으면 우리가 투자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 앞에 보시면 이렇게 집이 있고 여기 도로를 쓴 것이죠. 역시 건축가 낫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이게 가운데다 이게 뭐 따로 포장을 했죠. 따로 포장한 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으면 배수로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